2023년 올해 목표를 잘 지켰는지 한번 돌아보자. 남자친구랑 행복하기. 실패. 책 한 달에 3권 읽기. <laughs> 실패. 일찍 일어나기. 아, 실패. 운동하기? 실패, 실패.
금주, 금주.
금주하기. 짠! 아, 솔직히 어쩔 수 없다. 실패. 외국어 공부하기. 완전 실패. 어? 아껴 쓰기? 아, 이건 진짜 했지. 아, 맞다. 실패, 실패. 다이어트.
다녀왔습니다.
네! 아이, 몰라. 마지막 효도하기. 잠깐, 효도?
좀 쉬어. 아이씨.
아, 다행이다. 완전 대성공. <laughs> 아, 2023년 이 정도면 잘 보낸 듯.